大家好，我是黄致列。 요새 계속 제 미니 앨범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신곡 준비를 하면서도 이제 뮤직비디오 촬영을 마치고 정말 열심히 집중해서 앨범을 만들고 있습니다. 평소에 제가 운동을 많이 하는 편이라 스포츠웨어를 많이 입는 편인데 사실 좀 낮에는 더웠다가 밤에는 또 추울 때가 있어요. 그랬을 때는 이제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바람막이용의 그런 옷들이 필요한데 그런 옷들도 굉장히 세련되게 잘 나온 것 같고, 그리고 좀 그런 옷들이 좀 가벼우면 확실히 운동할 때 더 재미있게 운동할 수 있고 또 좀 편리하게 운동할 수 있는데, 제가 오늘 입었던 옷들은 전부 다 가볍고 그리고 바람을 잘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옷들이었고요. 그리고 좀 기억에 남는 옷 중에 후드티, 까만색 후드티였는데 옆에 이렇게 잡아주는 게 아니라 옆에 터져 있던 후드티가 있었는데 여기가 찢어져 있어가지고 뭔가 좀 바람이 좀 잘 들고 그리고 좀 벗기 쉬웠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뭔가 운동할 때 좀 편리하고 그리고 가볍고, 그리고 운동할 때 뭔가 좀 사실 운동을 하더라도 멋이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멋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을 하는데, 오늘 제가 입었던 스포츠 의류는 굉장히 색깔부터 해서 디자인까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. 가을 앨범, 스페셜 앨범도 준비 중이고요. 계속해서 이제 여러분들과 저와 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노래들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. 많이 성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파이팅!